현재 영국 프리미어 토트넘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세계적인 축구 선수가 있죠. 바로 한국인이라고 해서 더욱더 동질감을 갖게 되는데 바로 손흥민 선수라고 하는 선수죠. 손흥민 선수가 또 그렇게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되기까지는 그의 아버지 손종웅 유소년 축구 지도자의 각별한 노력과 헌신이 뒷받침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의 아버지가 책을 낸 게 있습니다. 모든 것은 기본에서부터 시작한다 라고 하는 책인데, 그의 아들을 이렇게 훈련시키고 키우기까지의 그런 내용들, 일종의 수기처럼 기록해 놓은 책인데, 제가 사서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이 마치 뭐라고 그래야 되나, 축구를 하려면 발기술을 이렇게 써야 됩니다. 패스를 이렇게 해야 됩니다. 또 슈팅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드리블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런 어떤 기술적인 어떤 기본기를 말하는 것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먹는 것과 자는 것과 휴식을 잘해야 됩니다. 또 상대방을 존중하고 상대방을 높일 줄 알아야 됩니다. 또한 여러 가지 화려한 기술과 현란한 드리블보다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축구를 할 때 골 욕심을 과도하게 갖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 류의 내용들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냥 우리 통상 생각할 때, 슈퍼스타를 키우기 위해서는 어떠한 기술적인 차원이 그 책 안에 담겨 있는가, 어떤 방법론이 담겨 있는가를 생각해 보려고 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축구 선수로서 갖춰야 할 인성, 또 이 팀워크 안에서 또 그 팀원들과 어떻게 화합을 해야 되고 그 팀원들을 어떻게 어시스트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뭔가 세계적인 스타를 세계적인 스타로 만드는 어떤 그 결과물의 목적을 둔 것이 아니라 정말 한 사람으로서, 손정우 씨가 기독교인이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 가운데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또 하나님의 비전을 어떻게 성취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이 어떻게 보면 인성과 영성에 대한 부분들이 담겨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기본이라고 하는 것, 그것이 축구 선수의 기본이잖아요. 그죠? 최근 들어서 이렇게 뭐 정치인들이 뭐 이렇게 청문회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토론회를 하는 걸 보면은 굉장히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가 과연 지성인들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인가, 아니면 우리 이 서민들을 인도해 가는 지도자들이 사용하는 언어인가라고 생각했을 때 굉장히 이렇게 물음표가 달려져요. 막 은어를 막 사용하고 뭐 거침없이 뭐 쌍욕은 아니라 할지라도 쌍욕에 버금가는 그런 인성이 바닥을 치는 그런 내용들을 막 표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씁쓸할 때가 있어요. 우리가 뽑은 지도자들인데 라고 하는, 뭔가 기본이 안 돼 있는 것 같은, 기본적인 예의가 없는 것 같은, 기본적인 어떤 관계성이 안 돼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갖게 되곤 한다는 거예요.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있는 것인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내 편이 아니면 무조건 적이 돼야 되는 것인가? 그런 가슴 아픈 현주소가 우리의 세계에도 일어나고 있더라는 거예요. 사람들, 우리는 이구동성으로 초대교회로 돌아갑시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초대교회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과거가 더 현재보다 낫기 때문에 과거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초대교회 교회가 예배를 드린 목적, 또 기도를 하는 목적, 찬양을 하는 목적, 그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목적이 있는데 그것이 너무나 하나님의 세계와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과 초대교회 교인들의 모습이 너무나 각도가 벌어지고 있는 것 때문에 우리가 다시 초대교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비전을 향하여 달려갔던 우리 성도들의 신앙과 영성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의 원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갖고 계신 비전, 하나님의 비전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비전을 부여받고 그 비전을 향해서 나아갈 때 어떤 마음의 상태였는지, 또 그 마음의 상태를 헤아리고 있는 하나님이 어떻게 여호수아를 인도해 가시는지에 대한 그 약속의 말씀, 격려의 말씀, 또 동행의 말씀을 주시는지를 우리가 헤아려 보면서 우리 이 땅 가운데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비전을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해 갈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요, 여호수아가 굉장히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것을 내용을 통해서 헤아려 볼 수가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염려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담겨 있어요. 7절부터 9절까지 우리가 함께 읽어봤는데 그 내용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어떻게 격려하고 있습니까? 담대하라고 하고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놀라지 말라고 그렇게 격려하고 있어요. 이 이면에는 여호수아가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고 떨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해주고 있는 거죠. 왜 여호수아가 떨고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바로 자신의 영적 스승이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모세가 자기와 함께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두려워했던 거예요. 여호수아는 모세가 어떤 지도자인지를 알아요. 하나님과 대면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능력과 지혜를 얻은 지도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애굽 종살이를 하면서 의식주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땅으로 인도해 갈 때는 의식주 문제에 엄청난 타격을 받는 환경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도 때도 없이 시위하고 데모하고 있는 거예요. 아, 우리가 과거에 애굽에서 살았을 때는 먹고 마시는 것 때문에 이렇게 고통스럽지는 않았는데 라고 하면서. 근데 그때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반응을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달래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어주시는 거예요.
심지어 하도 이제 불평이 이제 극에 달하니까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모세야. 이 백성들 그냥 밀어내고 새로운 백성을 내가 너한테 줄 테니까 새로운 백성과 더불어서 내 나라를 한번 건설해 보자. 그렇게 하나님이 모세한테 제의까지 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모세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불평과 불만과 시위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예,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반응한 게 아니라 하나님, 내가 우리 하나님의 축복의 생명록에 내 이름이 지워져도 좋으니까 이 백성들만큼 품어주십시오. 이 백성들만큼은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려 눈물로 기도했던 지도자였던 것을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백전불굴의 용사가 될 수 있었던 것도 그 든든한 영적 지도자 모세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용맹스럽게 전투에서 전쟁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을 알아요. 정탐 보고를 할 때도 그가 믿음으로 그렇게 고백을 하고 믿음으로 돌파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대선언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있었던 모세를 의지해서 그렇게 선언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모세가 자기와 함께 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생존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가 하나님의 비전을 선언하고 전투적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을 고백했던 모든 내용들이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냉정한 현실이 되는 거예요. 냉정한 현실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원망과 불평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거인족인 가나안 족속들과 전쟁을 했을 때 뿔뿔이 흩어져 도망을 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 모든 냉정한 현실이 태산처럼 자기의 심령을 누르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여호수아의 심적 이 무게감을 다 헤아리시고 뭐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담대하라고 얘기합니다. 명령형으로 되어 있어요. 담대했으면 좋겠다가 아니에요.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고 하고 있어요.
다른 말로 얘기하자면 어떤 겁니까? 오늘 말씀 가운데도 등장을 하고 있는데 9절 말씀 보시면 이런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9절 말씀 한번 띄워봐 주실래요? 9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하고 함께 할 테니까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그렇게 격려하고 명령형으로 권고하고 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들려줄 수 있는 이 근거 내용은 뭔가요? 하나님 말씀 속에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던가요? 다시 7절 말씀 보시면 7절 말씀, 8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전제는 뭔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대로 실천하라. 그럼 어떤 결과가 주어진다고요? 평탄과 형통의 길이 여호수아에게 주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할 수 있는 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사명처럼 주었던 비전, 이제 모세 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라고 하는 비전, 이 비전을 어떻게 성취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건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행동하라는 거예요. 행동하라. 그러면 형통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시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나안 땅에 거인족들을 어떻게 상대합니까? 하나님이 여기서 뭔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를 통해서 무장하라고 합니까? 10만 대군을 준비하라.
이 가나안의 거인족들과 상대하려면 정말 최신식 최첨단 무기를 갈고 닦아라. 침투조를 구성할 수 있는 특전사 100명을 준비하라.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러한 물리적인 전쟁의 방법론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제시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나 단순해요. 그죠? 하나님은 말씀 가운데 호흡하시고 말씀 가운데 살아계시니까 그 말씀을 붙들고 치우치지 않고 행동하면 그 말씀 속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다른 게 아니에요. 뭔가 하나님이 가시적으로 눈에 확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다? 우리 믿음의 백성들을 인도하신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 속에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말씀 속에. 그래서 어떻게 했던가요? 여호수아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실천해 나가죠. 그러니까 갑자기 가나안 족속 중에 이스라엘 군대를 돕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다가 라합이라고 하는 여자잖아요. 그죠? 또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가나안의 가장 큰 난공불락의 성이라고 하는 여리고성을 칼과 창과 활로다가 전투를 하면서 무너뜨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성을 돌고 함성을 질렀더니 성이 와르르 무너졌대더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갔더니 비전이 성취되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그 어마무시한 성이 무너지고 나서 이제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군장들이 교만해지기 시작을 한 거예요. 우쭐댔어요. 거대한 성이 한 번에 무너졌는데 아이성이라고 하는 성은 어떤 성인가요? 그냥 우리 한국말 표현으로다가 아이성이에요. 작은 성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부하 장수들이 아이 뭐 3,000명만 갖다가 파견해서 그냥 끝내십다 이랬다고요. 근데 여호수아가 그거 참 기발한 아이디어인데 뭐 대군을 우리가 몰고 갈 필요가 뭐가 있어. 대군들을 몰고 가서 지치게 할 이유가 없지. 그러면 자네들 말대로다가 3,000명 그냥 소수 정예 부대만 파견해서 끝장내고 오게, 우린 기다릴게 이랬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보다 누구의 말을 앞세운 거예요? 부하 장수들이 이렇게 저렇게 전략과 전술을 펼치니까 펼치면 무너집니다. 사령관이시여, 우리가 뭐 다음 지을 필요 뭐가 있겠어요? 아, 그래, 좋은 아이디어야. 사람이 생각이 없으면 사람 생각대로 막 쫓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없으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아이성이라고 얕잡아봤다가 되려 그냥 퇴각을 하는, 대패를 하는 상황이 생겨버렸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전쟁이라고 하는 기세는요, 한번 몰아붙이기 시작을 하면 계속 그 여세를 몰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중간에 뭔가 패전을 해서 사태가 역전이 돼버리게 되면 그 싸움의 승산을 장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6.25 때 어디까지 내려갔습니까? 저 부산까지 내려갔잖아요. 그냥 막 밀려 내려갔잖아요. 그냥 한 번에 그냥 이 38선이 무너지면 서울이 수복이 되면서 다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죠? 부산까지 갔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인천 상륙작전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저쪽 압록강까지 치고 올라가다가 또 중공 인민군들이 내려오니까 이렇게 저렇게 해서 아무튼 지금 현재 분단의 아픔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전쟁의 여세라고 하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아이성에서 전쟁이 패했다라고 하는 건 앞으로 전쟁 승리를 장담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다시 하나님 말씀 붙들라고 하죠. 그죠? 하나님 말씀대로 했더니 어떻게 됐던가요? 아이성을 점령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가 했던 게 뭔지 아십니까? 여호수아 8장 9장 그 사이를 보시게 되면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아요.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다시 선포합니다. 우리의 살길, 우리의 비전 성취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해버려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내용은 어떤 정체성을 유지하려고 하는 건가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이 세상 가운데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고 해서 아, 떡 필요 없어요. 아니에요. 떡도 필요합니다. 떡으로만 우리가 머물면서 사는 존재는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 곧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이 말씀의 떡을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내 피를 마셔야 된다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그게 결국 뭔가요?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인생의 비전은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 성취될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말씀 가운데 함께 계시고 말씀을 붙드는 백성들과 동행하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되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한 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성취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반드시 성취될 수 있을 것을 고백하며 오늘도 내일도 우리 하나님의 전 존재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힘을 얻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성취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